우리 주니어 친구들. 자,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어, 옷을 입었는데 어, 다들 이 옷을 보고 어, 어디서 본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좀 비슷하지 않아요? 뭐랑? 어, 놀이동산 가봤나? 어, 환상의 나라 땡땡랜드로 여기 가본 적 있나? 거기 가면 있는 그 사파리 월드에 가면 있는 언니 오빠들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주니어 어, 월드에 오신 우리 주니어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열정적으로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할 준비 됐나요?
네.
아, 너무 작다. 아, 저번 주에 보니까 엄청 목소리 크던데 그거보다 난 더 클 수 있다고 생각해. 다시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준비 됐나요?
네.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너무 작아. 나 선생님은 더 클 수 있다고 생각해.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어, 누구의 목소리가 가장 큰지 한번 선생님이 들어볼게요. 자, 다시 가볼게요. 자, 우리 주니어 친구들 열정적으로 예배할 준비 됐나요? 자, 그렇다면 엉덩이를 떼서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자, 누가 누가 안 일어나나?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자리에서 안 일어난 사람들은 엉덩이 무게가 한 천 킬로그램는 되는 걸로. 자, 빨리 무거운 엉덩이를 일으켜서 언니 오빠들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만 있어도 돼. 리듬만 맞춰도 돼. 어, 내적 댄스만 해도 되니까. 자, 우리 일어나서 자, 우리 함께 율동으로 목소리를 한 찬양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최근에 새로운 배운 찬양이 있어요. 자, 이 찬양의 제, 제목을 맞춰봅시다. 맞추는 친구에게 십 달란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 찬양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Yes, Jesus.
Yes, Jesus.
아, 잠깐만, 손 들고 말해야지. 잠깐만. 아, 아직 노래 더 불러야지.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자, 이 찬양의 제목은 무엇일까? 손 내리고, 자, 동시에 먼저 드는 사람이 자, 맞추는 거예요. 자, 소연쌤이 잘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누구 먼저 들었죠?
시은이가 아닐까요?
아, 정말 빨랐나 보네요. 자, 이 찬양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확실한가요? 정말 의심도 없이 확실한가요? 정말 확실한가요? 바꿀 기회를 줄게요. 정말 확실해요? 네, 정답입니다. 네, 우리 시은이에게 십 달란트를 선생님 꼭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달란트 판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주는 대로 붙여줄 거예요. 어, 우리가 너무나도 하나님께 신실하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알겠죠? 자, 우리 허리 손 Yes Jesus 찬양할 건데, 자, 준비된 친구들은 허리에 손 올리고 우리 기쁨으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모든 일에 예수님께 기뻐하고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자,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네.
Yes Jesus. 뭐라고요?
Yes Jesus,
크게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모든 일에
모든 일에 예수님께 기뻐하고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Yes Jesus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네.
Yes Jesus, 더 크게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자, 우리 바로 다음 찬양으로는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하는 찬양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할 건데, 내 안에 부어주소서는 둘씩 둘씩 짝을 지어야 돼요. 자, 우리 짝을 지어볼까요? 자, 선생님들 짝을 지어주고요. 짝이 없는 친구 있다면 우리 선생님이 짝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이렇게 짝을 만들어주셨네요. 사이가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바로 기쁨으로 점프 점프. 어, 저기는 아주 그냥 딱 붙었어. 너무 사이가 좋은가 봐.
좋아해.
아주 좋아요. 자, 우리 내 안에 부어주소서 찬양합시다. 점프 점프, 박수 박수 박수. 잘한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한 번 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
잘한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
자, 내게 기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박수, 박수. 와, 앞에 네 명은 치어리더 같아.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한 번 더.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로 올려드립시다. 박수. 우와, 우와, 우와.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자, 여기 앞에 이 네 명은 치어리더 팀인가요? 어, 팀인 줄 알았어. 무슨 팀이, 한 팀이 와서 하는 줄 알았어요. 자, 어, 이름표를 다 보여주세요. 선생님이 이름을 다 오늘 외웠어요? 자, 예원, 도연, 어, 이름표가 없네요.
시은이요, 시은이.
시은, 하진, 라엘, 예나, 그리고 여기 일 학년 남자 두 명, 저기 두 명까지, 여기 두 명, 사이좋은 두 명, 그래. 아, 근데 여기 몇, 몇 명이 다 너무 잘해가지고, 자, 선생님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여기 전부 다랑 남자 두 명, 저기 두 명, 그리고 옆에 여기 리본, 뭐 리본 한 친구, 옆에 그리고 노랑 리본, 노란 머리핀. 미안합니다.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이네요. 네. 자, 그리고 선생님 봤는데 이게 고학년이 올라갈수록 좀 율동을 안 한다는 걸 알아요. 근데 조이가 안 하는 듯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어, 안 하는 듯 하는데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말한 모든 사람들 선생님 기억해 주셔서 십 달란트씩 꼭 공과 시간에 주시길 바랍니다.
부럽다.
네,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어, 어, 느린 찬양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했던 찬양이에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잘 느껴지는 찬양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세요. 어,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딸아, 나와 함께 가자. 어, 친구와 손을 잡고 함께 걷는 것처럼 하나님이 친구들에게 손을 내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 가자. 네, 우리 이 찬양을 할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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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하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한 번 더 고백할 거예요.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우리 친구들 목소리로만 고백하길 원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아멘. 우리 두 손을 꼭 모아볼까요? 눈을 꼭 감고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너무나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예배 시간을 통하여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희 마음 가운데 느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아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이 모든 시간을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